안녕하세요. 효산입니다. 이제 지금 오늘 영상을 하나 지금 보내는 거는 뭐냐면은, 이제 내일이나 모레부터 이제 채밀을 하려고 하면은 장비가 좀 필요한 장비가 좀 있어요. 채밀하면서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. 근데 저는 뭐 평소에 그냥 내금하러 가면은 이렇게 가방에다가 세팅이 여기 딱 돼 있어요. 요 안에 요렇게 아예 그냥 가방에다 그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다닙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지금 소개를 해 드려야 될 이 장비들이 뭐냐면은, 채밀을 하면서 꼭 필요한 장비들이 뭐냐면은, 지금 요 칼이에요. 칼 보이시나 모르겠네. 요거 빵 자르는 칼인데, 하나는 제가 여기 기역자로 한 3cm 정도 이렇게 요 간격이 한 3cm 정도 됩니다. 요걸 하나 만들었고, 요 하나는 그냥 같은 칼인데 그냥 이렇게 일자로 쓰는 거예요. 요 칼 두 개가 꼭 필요합니다. 이 기역자로 꼬부려놓은 칼 같은 게 왜 필요하냐면은, 잠깐만요. 이게 이제 환대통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은, 예? 저는 꿀을 뜨면은 그냥 이 장비 없을 때는 그냥 맨손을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꺾어 가지고 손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 당겼어요. 그래가지고 개를 잡아 당기고 잡아 당기고 했었는데, 그러면은 벌에 자꾸 손이 쌓여 쏘여. 손가락 딴 데는 모르는데 이 손톱 밑에 이런 데 벌 쏘이면 며칠 동안 굉장히 불편합니다, 이게. 그래가지고 요걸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래 놓으면 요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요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딱 따서 따서 끄집어내면은 싹 그냥 끄집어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꼭 필요해. 채밀을 하면서 꿀을 뜨면서 개를 잘라 가지고 끄집어내는데 환대통에서도 이게 필요하고, 대박에서는 그냥 뭐 이걸로 양 사이드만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요. 예? 이렇게 가지고 털면 그냥 나오는데, 이 환대통은 아니야. 이게 기니까, 물론 환대통도 길어도 가로 뺑 돌아가면서 이걸 먼저 한번 또 이렇게 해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이제 이렇게 작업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러니까 그거를 감아서 이게 꼭 필요하고, 또 언제 이게 또 언제 또 필요하냐면은, 봄에 산란 확인하고 할 때, 내금할 때 대박을 뒤집어 놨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어건으로 불어가지고 벌을 내리고 이제 산란 확인을 이제 개를 이제 이걸 따가지고 이렇게 보고 이제 개를 산란이 된다 안 들어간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그것도 그때도 필요하고, 그리고 꼭 필요해요, 요게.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거 뭐 내금칼, 이거는 뭐 이 대박 바닥 이제 그 틈새 긁어내는 거, 그 다음에 뭐 타카, 테이프, 그 다음에 스프레이건. 이거 왜 필요하냐면은 꿀 뜰 때 따끈한 물을 가지고 한 세대를 딱 뜯어 놓고 하든가, 안 그러면 스프레이를 갖다 대고 뿌려 가지고 꿀을 닦아내야 돼. 그래야 벌이 덜 빠져 죽어요. 벌이 덜 다친다고. 벌에 꿀이 묻으면은 그 벌은 죽거든요. 그러니까 꿀을 뜨다 보면은 꿀이 흐를 때가 있으니까 그 흐를 때는 이걸로 물을 뿌려 가지고 꿀을 닦아내야 돼요. 그런데 쓰는 거고, 요거는 뭐 솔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대박 자르는 거. 이 칼로도 대박을 자르긴 자르는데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편해요. 이게 여기 스텐 철사인데 어디냐면은 390 소비, 390 소비의 그 철사 그겁니다. 좀 약하지만은 그래도 뭐 그런 대로 살살 쓰면은 쓸만해요. 그냥 뭐 하나 이렇게, 안 그러면 낚싯줄 가지고 만들어도 되는데 낚싯줄이 없어 가지고 지금 여기 산골에 지금 급한 대로 지금 요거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씁니다. 그리고 뭐 헤라 바닥 긁어 가지고 내고, 마루 벤치, 니퍼, 종이 테이프, 그 다음에 타카, 기본적으로 있는 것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요 보재기 꼭 가지고 다녀야 되죠. 보재기가 환태통하고 계량통에 내리든 대박에 내리든 내릴 때 그 공간을 갖다가 옛날에 치구를 썼었는데 치구를 이렇게 만들어 쓰는 것도 있어요, 저도요. 근데 아예 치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대박 대박 위에 올려놓고 이 위에 환태통 올리고 대박 아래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환태통 위에 올리고 두드려 몰아 몰아 내리고 계량통에도 쓰고 환태통 여기도 쓰고 쓰는 이 치구요. 근데 이거보다는 그냥 가지고 다니는 게 불편해 가지고 쓰면 편하기는 편한데 이 보자기를 많이 써요. 보자기로 그냥 덮어 씌워 가지고 딱 해보면은 딱 되니까. 그리고 뭐 저 왕집게, 왕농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. 그리고 보면 뭐 카타칼, 매직, 이제 뜨고 나면 저 요건 뭐 어디 어디 벌이라는 거를 항상 저는 또 이 기록을 해 놓거든요, 벌통에다가. 그리고 요 꼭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 에어건 꼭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아주 좋더라고.
벌 모으는 데는 아주 좋아요. 요게 내가 인터넷에서 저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되고 그래가지고 벌통을 떠보니까 한 3통 정도는 뜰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충전시켜야 되고, 이 내검할때도 필요하고, 벌 뒤집어 놔놓고 이제 이거 벌 다 요렇게 하면 벌 내려가잖아요. 입으로 부는 게 힘들어. 위생상 좋지도 않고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걔들 칼로 따서 확인도 할 수 있고 아주 좋더라고. 요게 그냥 하나 사요. 요거 내가 봤을 때 네이버에 들어가면 오폴라라고 해가지고 오폴라 에어건 해가지고 치시면은 나와요. 58,000 얼마에다가 운송료하고 해서 61,000 몇백 원인가? 하여튼 그렇게 준 것 같아요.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아요. 필요해. 그리고 어저께 제가 채밀을 해봤는데, 산에 그 가까운 데 거는 제가 어저께 채밀을 했어요. 근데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자리가 불편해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이제 뭐 여기 내일이나 모레쯤부터 이제 영상 이제 채밀 이제 계속 들어가니까는 그때 영상 찍으면 되니까, 항상 구독하고 알람을 눌러놔요. 그러면 이런 영상이 바로바로 도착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런 칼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. 요 식기자재에 가면은 칼을 미리 아주 준비를 해놔요. 요거는 양봉원에서도 안 팔아요. 내검 칼은 양봉원에 파는데, 그러니까 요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써야 되니까 일단 채밀하면서 꼭 필요해요. 없으면은 굉장히 불편하다니까요. 근데 한번 써보세요. 왜 얼마나 편한지. 그리고 요렇게 딱 들고 다니면 세팅해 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편하니까. 그리고 이제 채밀 다 끝나고 나면은 보온 단열재도 이제 잘라야 되고, 이제 대박에 맞는 보온 단열재, 그 다음에 뭐 이 계량통에 맞는 보온 단열재 이런 것도 전부 다 이제 재단을 해가지고 여기서 만들어 가지고 월동 준비를 딱 해야 되거든요. 이제 그런 영상 같은 거 이제 어디서 자재를 어떻게 사가지고 어떻게 써라, 그런 것까지 내가 상세하게 영상을 내보낼 테니까는 구독하고 알람을 꼭 눌러 놓으세요. 예. 내일이나 모레 이제 그 채밀하면서 그 채밀하는 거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